안녕하세요. 진료실에서 못한 말 다 하려고 만든 채널 3분 진료입니다. 진료를 보다 보면 피부과 약이 독하지 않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실제로 피부과 약이 독하다는 데 일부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피부과 약들이 주로 일으키는 부작용에는 간독성, 위장장애, 기형아 유발 가능성, 전신부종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그중 간 손상을 일으키는 피부과 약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피부과 약이 독하다는 데 가장 큰 편견을 가지게 한 약은 바로 무좀약입니다. 특히 초창기에 개발된 케토코나졸이라는 먹는 무좀약이 바로 간독성에 의해 퇴출된 적이 있었는데, 이때 무좀약은 간손상을 일으킨다는 악명을 얻게 된 것이죠. 무좀약에는 보통 터비나핀, 플루코나졸, 이트라코나졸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위에 나온 케토코나졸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전하지만 보통 1% 미만 확률로 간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사실 무좀약 자체의 간독성도 있지만 제일 큰 문제는 손발톱 무좀 치료할 때는 6개월 이상 장기 치료를 하다 보니 약 먹는 기간이 길어지고 그러면서 간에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. 발백선, 어루러기, 사타구니 완선 등은 2에서 4주 정도 먹으면 거의 낫고 이후에는 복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기간이 짧아서 간 수치가 혹시 오르더라도 금방 회복이 되니 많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간 손상을 혹시라도 일으킬 수는 있는데 무좀약을 먹을 거냐 안 먹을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논란이 좀 있죠. 결론은 바로 간 수치 검사를 해보시면 됩니다. 일반 피부과나 내과에서 아주 간단하게 피를 뽑고 가면 일주일 안에 간 수치를 알 수 있어요. 짧게는 한 달, 길게는 3에서 6개월에 한 번 정도 간 수치를 체크하면서 약을 드시면 되고, 혹시 간 수치가 오르면 보통 약을 쉬어주기만 해도 저절로 좋아집니다. 그러고 나서 회복이 되면 다시 약 복용을 하거나 그래도 걱정이 된다면 바르는 약이나 무좀 레이저로 선회하기도 하죠. 또 한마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술 먹는 것이 무좀약 드시는 것보다 압도적으로 간손상 확률이 높습니다. 제발 제발 주에서 2, 3회 술 드시면서 나는 간손상 걱정 때문에 무좀약 못 먹겠어 하면서 무좀균을 키우는 일이 없으시길 바라요. 그리고 술 먹으면서 약 먹어도 되냐, 술 먹는 날 약 쉬어야 되냐고 정말 많이 물어보시고 타 채널의 댓글에도 질문이 달려있지만 당연히 안 먹는 게 답입니다. 약사님이 먹어도 된댔어, 의사 선생님이 먹어도 된댔어 라고 합리화하지 말아주세요. 부득이하게 사회생활 때문에 술을 먹어야 한다면 약 복용하는 기간에 최소 앞뒤 2에서 3일 정도는 음주를 피하고 복용하세요. 결론적으로 본인이 기존의 간 질환자가 아니거나 음주를 아주 많이 하시는 분이 아니면 간 수치를 체크하시면서 약 복용을 하시면 건강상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손발톱 무좀은 오랜 기간 곰팡이와의 싸움이 필요해서 중간에 심지어 치료하다가 포기를 할 값이더라도 저는 치료를 시도하기를 추천드립니다. 아주 잠깐씩이라도 치료를 해주면 완치는 못하더라도 주변으로 번지거나 엄청 심해지는 것은 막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우리 모두 무좀 없는 깨끗한 발 가지자고요. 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